자, 서 박사는 앞으로 한 달 더 공부해야 되고, 설담이는 너 두 달? 두 달 공부해야 되고. 아니, 설담이 조그만데 되게 야무지게 잘해. 어? 뭐 할 수 있겠어 너 지금? 뭐 조금 그래도 하겠지 몇 개.
아프게 하는 걸 할 수 있어요.
<laughs> 아프게 하는 거. 어느 게 조금 그래도 네가 할 수 있는 것 같아.
발가락 힘 기르는 건 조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아주 야무지게 배웠어. 왜냐면 저렇게 조그만 여자도 배울 수 있는 거야. 서 박사님도 많이 배웠지?
예.
서 박사님 팁을 받았어 요새. 어? 몇 번이나 팁 받았어?
한 세 번쯤 되는 것 같아요.
어이구, 너무 잘하게 한다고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원래 팁을 안 주는데 벌써 5마르크 이상 팁 주는 건 대단히 고맙다는 표시요. 오케이. 석 박사도 팁을 많이 좀 받고 갔지. 그래?
네.
<laughs> 자, 석 박사님은 70일간 정말 열심으로 공부했어. 한국말로 하는데 아마 많이 거쳐간 사람 중에서 그렇게 열심히 하고 나서 물어보고 하고 나서 물어보고 지금 환자를 이렇게 했는데 이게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많이 물어본 사람이 많이 배워. 어? 그래서 참 많은 걸 배웠어. 그 중에 어느 게 제일 재미났었어? 어느 병이 좀 그래도 제일 재미나?
뭐 아킬레스 tendon으로 가장 그래도 좀 많이 팁을 받아서요.
와, 그래서 아킬레스건으로 <laughs> 10년씩 고생하던 사람이 한두 번에 없어지니까.
네. 예. 뭐 그런 분도 있고, 예, 그렇죠.
그래, 정말 정말 훌륭한 거 배웠어.
예. 예.
그리고 어느 것이 힘이 들어서 배울 때 수본하는 게 어때?
아무래도 뭐 수본도 그렇고요. 수도도 그렇고 이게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무슨 원칙대로 뭐 여기가 아프니까 저기를 하고 뭐 이런 게 참 하기가 힘들고요.
사람마다 다 다르지.
예.
이거 비디오 필름만만 가지고 배워줄 수가 있겠나?
그래도 많이 배우죠. 근데 이제 예, 많이 배우기는 하는데 이제 좀 더 하려면 공부를 진짜 비디오를 열심히 봐야 되고 뭐 한 번 보고 어쩌다가 뭐 무릎 한 번만 보니까 자기는 무릎이 아프니까 무릎만 보고 나서 뭐 그것만 한다 그러면은 그건 절대 안 되고요.
사람들이 봐야지. 실습해야 돼.
1번부터 20번까지 이론을 충분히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보다 보면 보통 답들이 나오는데 이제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이 많아서 자기는 이게 아프니까 아 이거 하는데 안 된다 이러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몇 번 봐야.
그래서 꼭 동영상은 1번부터 보시는 거를 꼭 말씀을 드려요. 예, 어떤 무슨 특별한 팁이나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요. 항상 처음부터 보시라고 선생님이 보고 그러면 두 번 봤을 때, 세 번 봤을 때 또 느낌이 틀리거든요.
그럼 자꾸 볼 수 있다.
예, 그러니면 왜 저번에는 무릎 아프다 그랬는데 거기 눌렀는데 요번에는 왜 거기 눌렀느냐, 왜 동영상에서 그런 거 자꾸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나중에 <laughs> 처음부터 동영상을 보셨으면 <laughs> 그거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알 겁니다.
요번 이제 해부학 책, 이 교과서와 같은 책이 한국말로 번역돼서 나가고, 그리고 비디오를 보고, 그러면 더 많은 발전이 오겠지.
네. 네. 아무래도 예, 그렇죠.
기본적인 그 그렇지, 교과서가 있고.
교과서가 있으니까요. 네.
참 수고했어. 교과서 번역할 때도 많이 도와줬잖아, 석 박사가.
아유, 아닙니다.
번역하고.
거의 못 도와드려서 <laughs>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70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갔어?
뭐 빨리 갔죠, 이제 뭐.
무지하게 빨리 갔지.
그러니까요. 예.
나도 엊그제 같아.
네.
자네도 이렇게 빨리 가?
네, 벌써 절반이 됐네요.
어? 그럼 이제 한국 가면은 아픈 사람들 기다리겠다.
근데 이제 아픈 분들이 있는데 아직은 그렇다고 제가 이게 뭐 배운 지가 얼마 안 된 거기 때문에 저도 제 자신감도 가져야 되고 해야 되니까 이제 막 아무나 막 치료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제가 봤던 기존의 환자에서 이 스본 수도가 적응이 되면 아 이거 빨리 좋아질 것 같은 사람들 위주로 지금 좀 하려고 그러고요.
잘했어.
뭐 예, 예, 예.
기존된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알고 있던 사람들부터 하려고 합니다.
좋은 생각이요. 좋은 생각이요.
네.
그래. 그래 가가지고 아픈 사람들을 살려줘야지. 이 아픈 사람들 자네 손밖에 없어.
네.
어디 가겠나? 코티손 주사, 수술 안 되지. 그래서 이제 일하고 효과가 나면서 재미가 다.
네.
그래가지고 정말로 한국에서 최초로 의학 전공한 박사님이 KSNS를 이 세상에 빛을 발하는 큰 앞길이 되어진 거예요.
부담이 좀 많이 큽니다.
아니 그거는 지금만이 아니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어지지.
<laughs> 네. 네.
참 수고 많이 하셨어.
네.
그리고 기뻐하시고.
네.
자, 수고해 주소.
감사합니다.
네.
네.
나도 이렇게 치고.